그럼 주식회사란 무엇일까요? 주식을 이해하기 위해 꼭 필요한 질문입니다. 주식회사란 여러 명이 투자에 참여해 법적인 권리 능력을 부여받은 법인을 말합니다. 한 사람이나 가족이 모여 조그만 구멍가게를 낼 경우 가게를 운영하느라 빌린 돈은 개인이 사적으로 차입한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모든 책임을 개인이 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가게가 잘 되지 않아 문을 닫더라도 가게를 만들고 운영하기 위해 빌린 돈은 사라지지 않고 평생 다 갚아야 합니다. 반면 주식회사는 회사 자체가 하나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주식회사가 빌린 돈은 회사가 문을 닫으면 사실상 사라지게 됩니다. 회사가 문을 닫더라도 회사의 주주나 CEO에게 개인적으로 배상을 물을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개인회사는 무한책임, 주식회사는 유한책임을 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주주란 무엇일까요? 주주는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식회사를 설립하려면 자본금 규모와 액면가를 신고해야 합니다. 개인이 주식을 몇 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주주의 숫자가 정해지는데요. 예를 들어 자본금 10억짜리 회사를 만들면서 한 주를 500원에 발행했다면 주식수는 10억 나누기 500원 해서 총 200만 주가 됩니다. 한 사람이 한 주씩 가지고 있다면 주주수는 200만 명이 되고, 한 사람이 100주씩 가지고 있다면 주주수는 2만 명이 됩니다. 주주가 되면 어떤 권리를 갖게 될까요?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습니다. 주식회사는 사업을 해 이윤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익은 또 다른 사업에 투자하거나 주주에게 이익을 나눠주는 형태로 배분됩니다. 배분된 돈을 배당금이라고 하는데요. 주식수에 따라 주주에게 골고루 나눠집니다. 주주가 기업에 투자한 가장 큰 목적이 기업의 성과를 나눠 갖는 것이므로 배당을 받을 권리는 주주의 가장 중요한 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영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주주는 정기 혹은 부정기적으로 열리는 주주총회에 참석해 자신의 의사를 표명함으로써 경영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의사결정에 미치는 영향력은 주주 한 명당 한 표가 아니라 보유한 주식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즉, 주식을 많이 보유한 사람은 결정권을 많이 갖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투표뿐 아니라 회사의 경영 내용에 의문이 있으면 질의, 응답을 요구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경영진 교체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주식을 매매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상장된 주식은 매일매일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므로 가격이 계속 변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 기업의 미래를 좋게 보지만 다른 사람은 나쁘게 보기 때문에 서로의 평가가 달라져 주가가 바뀌게 됩니다. 기업의 미래를 나쁘게 보는 주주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 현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주식도 재산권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팔면 당연히 앞에서 얘기한 권리들이 사라지게 됩니다.